네, 안녕하세요. 십일월 팔일 화요일 어, 토니볼 느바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어, 토니볼 시작하기 전에 두 가지 이슈를 먼저 말씀드리면은요. 십일월 구일 우리나라 시간으로 십일월 구일 수요일이 예, 미국 투표 날이에요. 그래서 그날 느바가 없습니다. 그래서 내일 화요일 날 느바 열다섯 경기를 네, 다 진행을 하고요. 그리고 오늘부터, 아, 오늘이 아니죠. 이제 내일 경기부터 시간이 좀 바뀌었죠. 왜냐하면은 이제 서머타임이 예, 이제 어, 변경이 됐기 때문에 뭐 미국 애들 말로는 Daylight Saving Time이라고 하는데 그게 십일월 둘째 주 월요일 날부터 바뀌거든요. 그래서 여덟 시 경기가 아홉 시 경기로 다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조금 좀 이렇게 여유롭게 라인업을 체크하고 어, 경기에 참여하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요거는 좀 뭐 괜찮은 이슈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음, 오늘, 어, 경기 간단하게 리뷰를 좀 해보면은요. 자, 레이커스 대 클리블랜드. 네, 이 부분은 네, 뭐 이렇게 핸디, 핸디, 헨, 마헨승, 어, 요 범위 내에서 움직이긴 했는데, 예, 약간 좀 미첼과 갈랜드가 어, 뭐 어떻게 될지 모른다. 그리고 에이디가 나올지 어떻게 될지 모른다. 그래서 클리블랜드 일반승만 갔는데 요건 들어왔고요. 아, 토론토 시카고, 아, 요거는 예, 시아캄은 당분간 좀 빠질 것 같고 밴블릿이 돌아왔어요. 밴블릿이 돌아오고 거의 괴물같이 예, 스탯을 찍었습니다. 예, 그래서 요거는 좀 아쉽게 틀렸고, 아, 요 멤피스 대 워싱턴, 저는 이게 이걸 보면서 조금은 좀 다시 한번 생각한 게 있, 있었었는데, 멤피스가 자모란티, 자모란트의 팀이 아니라 스티브 아담스의 팀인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스티브 아담스가 있었을 때는 어, 충분히 예, 마엔에서 놀다가 스프, 스티브 아담스 빠지고 나니까 이게 확 뒤집혀 갖고 어, 정신을 못 차리다가 다시 아담스가 사 쿼터인가 예, 그때 돌아오고 나니까 또 역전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쉽게도 요거 마헨이 안 된 게 제일 아쉽네요. 위에 토론토 시카고는 뭐 어떻게 될지 몰랐었고, 그리고 시카고가 막판에 그렇게 자멸할 줄은 몰랐었었죠. 자, 그리고 클리퍼스 유타, 뭐 요거는 제가 어제 레너드의 출장 여부에 따라서 결정해보자 라고 했는데 레너드 아웃이 되게 빨리 떴어요. 예, 그래서 이거는 그냥 아이고 이건 바로 그냥 유타 사 점 오 가야죠 라고 이렇게 했는데, 예, 유타 아, 승리 사이드까지 들어왔습니다. 자, 요렇게 보고 내일은 경기가 상당히 많아서 다섯 경기만 좀 잡아보려고 합니다. 네, 제가 아예 이게 프렌일지 마인일지 모르겠는데, 예, 아직, 어, 표기는 안 했지만 필라델피아 대 피닉스 경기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필라, 애틀, 멤피스, 댈러스, 클리퍼스 경기까지 네, 이렇게 보도록 할 예정입니다. 자, 라인업을 보면은 쭉쭉쭉쭉 우리가 볼 것만 가죠. 아, 엠비드, 엠비드가 또 이렇게 됐네요. 아, 뭐 저기 어, 하든은 뭐, 에, 저기 거의 뭐 한 이 주 이상은 아웃될 것 같고요. 엠비드는 네, 엠비드 아프네요. 예, 어디가 아프지? 무슨 뭐 프로토콜인가? 뭐 이런 생각이 들고, 고베어는 프로토콜 들어갔습니다. 자, 그리고 트레이 영, 어, 쿤보는 뛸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트레이 영이, 예, 트레이 영이 지난번에도 지티디였었었는데, 예, 아이고, 여기 조금 장딴지 쪽인가요? 로어 레그라고 하니까, 네, 이렇게 또, 어, 지티디가 떴는데, 뭐 트레이 영 뛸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아, 자, 보스턴 멤피스 봐야죠. 자, 멤피스처럼 젊은 팀은 back-to-back이라도 다 뛸 겁니다. 그리고 갈리날리만, 네, 아웃됐죠. 보스턴은 갈리날리 못 뛴 지 며칠 된 것 같은데, 갈리날리는 또 어디가 아플까요? 음, 무릎이 안 좋군요. 자, 그리고 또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브루클린 대 댈러스. 네, 이거 봐야죠. 시몬스가 <laughs> 돌아올 것 같은데 돌아와도 별로 도움은 안 될 것 같고, 뭐 댈러스는 댈러스는 음, 파, 파웰보다 저는 우드가 더 이렇게 좀 막강한 것 같고요. 딘위딘이랑 돈치치가 너무 잘해주고 있고, 거의 돈치치는 거의 지금 역대급, 에, 찍고 있잖아요. 스타트, 에, 스타트를. 자, 그리고 보통은 골스 경기들을 하는데, 자, 보면은 커리, 위긴스가 다 지티디예요. 근데 커리 뭐가 안 좋지? 기분이 안 좋아서 안 뛰나? 커리는, 어, 팔꿈치, 엘보고, 지금 일 옵션, 이 옵션이 커리, 위긴스, 그린 요, 요 순이거든요. 저기 톰슨은 퇴장당하고 나서부터 어, 앤드류 위긴스는 또 발바닥이 안 좋은 거 보니까 내일 못 뛸 가능성이 좀 있는 것 같고, 아, 근데 어차피 이 경기 안 합니다. 이 경기 안 하고, 자, 클리퍼스 대 레이크, 어, 저기 클리블랜드 둘 다 back-to-back인데 이미 레너드는 아웃이 됐어요. 존 월도 뭐 back-to-back이니까 아웃이 됐고, 또 우리, 어, 파울 게오르그 혼자서만 잘, 어, 쓸고 닦고 쪼이고 해야 되는데, 알렌, 모블리, 르버트, 미첼, 갈랜드, 와, 정말 거를 타선이 없는 그렇게 무시무시한 타선입니다. 자, 이렇게 라인업을 좀 살펴봤고요. 자, 이제 경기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첫 번째 경기, 예, 필라델피아 대 피닉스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필라델피아는 이제 요번 시즌만으로 데이터가 딱 들어왔네요. 자, 필라델피아 홈에서 최근에 일 승밖에 없어요. 자, 그래, 그런데 피닉스 원정은 이 승밖에 없고요. 뭐 필라델피아 홈에서 별로 안 좋고 피닉스는 또 원정 별로 안 좋고 조금은 좀 골 때리는 조합입니다. 자, 맞대결은요. 피피피, 예, 제가 지금 얘기하는 P는 다 피닉스입니다.
P. 네, 모든 경기를 다 피닉스가 이겼고요. 맞대결에서는. 자, 홈과 원정이 구분된 경기력에서는 필라델피아도 승리할 수 없고 피닉스도 승리할 수 없다라고 나옵니다. 어, 전반적으로 둘 다 비슷비슷해요. 뭐 어디가 더 잘한다 이렇게 얘기하긴 좀 애매하고요. 맞대결은요, 아, 피닉스 쪽이 확실히 앞섭니다. 칠 점 정도 득실 마진이 앞서고요. 자, 최근 다섯 경기 볼게요. 최근 다섯 경기 필라델피아는 이 연승으로 연패에서 좀 벗어났고요. 자, 그리고 피닉스는 최근 다섯 경기 전승입니다. 네, 아이고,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포틀랜드랑 노나먹기 한번 했고요. 아, 죄송합니다. 제가 또 말을 잘못 드렸네요. 필라델피아는 이 연패에 빠졌고 삼 연승이 끊겼습니다. 자, 그리고 피닉스는 네, 음, 포틀랜드랑 노나먹기 한번 해갖고 연승이 끊겼지만 그래도 최근 다섯 경기 중에 사 승 거뒀습니다. 자, 음, 최근에 홈과 원정이 구분되지 않은 다섯 경기는요, 필라델피아나 피닉스나 둘 다 승리할 수 있다라고 나오는데 삼 점은 필라가 좋고 나머지 자유투라든지 뭐 기본에 충실한 건 네, 피닉스가 좋습니다. 이 경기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티비에스 값 한번 열어보면은요, 어, 차이가 좀 많이 나네요. 네, 십일 점 가까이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피닉스 일반승, 피닉스 네, 이 점 오 마인승, 네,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이 조합이 의외로 재밌는 조합이에요. 애틀란타 대 밀워키의 조합인데, 애틀이 제 기억에 밀워키한테 되게 잘 싸워요. 여기가 저기 뭐 컨퍼런스 파이널에서도 뭐 거의 끝까지 가고 막 이러지 않았었었나요? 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애틀란타가 또 홈 극강이고 트레이 영이 삼 점 꽂으면은 막 사이렌 울리고 막 이런 구장이라서 어, 조금은 밀워키가 쉽진 않지 않을까라는 생각인데, 자, 애틀란타는 네, 지금 홈에서 사 승 거뒀습니다. 네, 샬럿한테는 어쩌다가 졌는지 모르겠고요. 자, 그리고 밀워키는 어, 로드 트립을 떠난 지 얼마 안 됐어요. 그런데도 최근 다섯 경기 중에 뭐 이 승인데, 사실은 밀워키는 요게 지금 원정이 네, 세 경기가 전년도 데이터입니다. 자, 맞대결 보면은요. 맞대결 보면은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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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 밀, 그쵸? 네, 밀워키가 이 승 삼 패로 조금 열세이고, 애틀란타가 밀워키랑 싸울 때 잘 싸워요. 자, 그리고 어, 홈과 원정 구분된 경기력 보면은요, 애틀란타 홈이나 밀워키 원정이나 둘 다 승리할 수 있다라고 나오고, 음, 오히려 삼 점은 밀워키가 좋은데 자빙을 또 애틀란타 잘 뜯어내서 그런지 이런 부분들은 자유투는 또 애틀이 좋고 이에프에프는 둘 다 비슷한 수준입니다. 자, 맞대결 봤었을 때는 맞대결은 애틀란타가 승리한다라고 나옵니다. 애틀란타 삼 승 이 패로 조금 더 우위였었죠.
자, 보시면은 야투율은 사십칠 대 사십칠 똑같고요. 어, 삼 점이나 자유투율이 두 팀 맞닥뜨렸었을 땐 애틀이 더 좋아요. 자, 백삼십일 대 백이십육. 자, 어, 관건은 밀워키는 전승으로, 어, 분위기가 아주 좋고, 애틀란타는 전년도보다 저는 애틀란타는 더 업그레이드가 됐다고 생각해요. 디종테 머레이가 종태가 들어왔기 때문이죠. 자, 최근 다섯 경기 보면은 애틀란타는 삼 승 거뒀고요. 밀워키는 전승입니다. 자, 최근 다섯 경기 스탯을 좀 정리해 보면은 두 팀 다 충분히 승리할 수 있다라고 나오고, 어, 전반적으로 봤을 때 애틀란타 쪽이 조금 더 좋습니다. 아, 요거 또 어떻게 나올까 또 궁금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 경기 한번 뚜껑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뚜껑은 아니고요. 예측만 하는 겁니다. 자, 어, 두 팀의 그 티비에스 값은요. 밀워키가 삼 점이 더 좋은데 문제는 트레이 영을 뺀 점수입니다. 네, 애틀란타의 트레이 영이 빠졌어요. 빠, 빠진 걸로 전 그냥 계산을 했습니다. 근데 트레이 영이 들어오면은 한번 애틀란타 프렌도 한번, 네, 노려볼 만할 것 같은데, 어, 어차피 뭐 토니볼에서는 그냥 이런 거 다 그냥 빼고 계산하기 때문에 뭐 현재 조건에서는 트레이 영 없다라고 계산하고 그냥, 네, 밀워키 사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저는 내일 한 경기를 보라고 하면은 저는 음, 아, 브루클린 대 댈러스를 볼지 멤피스 대 보스턴을 볼지 모르겠는데 전 댈러스 대 브루클린 볼 것 같아요. 내일. 네, 내일 어차피 아, 한국 중계 얘기를 하는지 모르겠는데, 네. 네, 어차피 뭐, 음, 아니, 리그 패스 그 화면 분할이 안 돼서 좀 아쉽긴 하네요. 자, 아무튼 이제 멤피스 대 보스턴 경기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멤보전에서 자, 보시면은요, 멤피스는 최근에 홈에서 예, 사 연승을 거두고 있고요. 사실 요번 시즌부터, 예, 그쵸. 요번 시즌부터 홈에서는 전승을 했고, 자, 보스턴은 원정에서 지금 원정, 최근 원정 다섯 경기 삼 승 거두고 있습니다. 마이애미, 올랜도, 뉴욕 닉스 이겼고, 시카고랑 클리브랜드한테는 졌네요. 약간 좀, 어, 잡아야 되는 팀은 잘 잡고, 약간 상위에 있는 팀한테는 잘 비볐고, 아, 아니, 상위에 있는 팀한테는 졌고, 맞대결은요, 보, 멤, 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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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스턴이 확실히 앞섭니다. 사 승 일 패로요. 자, 최근에 멤피스 홈 경기, 보스턴 원정 경기, 어, 경기력은 둘 다 승리할 수 있다라고 나오고요. 와, 보스턴이 자유투율이 구십이 퍼센트네요. 멤피스 자유투율 칠십이 퍼센트고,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보스턴이, 예, 효율은 더 좋은데 득점, 아, 여기 멤피스의 스티브 아담스가 리바운드 괴물이잖아요. 그래서 리바운드 자체가, 네, 많이 차이가 나네요. 그래서 이에프에프는 멤피스, 하지만 둘 다 승리할 수 있다, 이렇게 나오고, 최근 맞대결은 뭐, 어, 보스턴, 네, 이긴다, 이렇게 봐야겠죠. 어, 득실 마진이 십삼 점 정도고 이에프에프 차이도 좀 큽니다.
자, 최근 다섯 경기 멤피스가 유타한테 두 번 다, 어, 덜미를 잡혔던 게 타격이 있었어요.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유타한테 졌다고 뭐 이랬는데 지금 이제 유타가 이기는 거에 대해서 의심할 여지가 없는 것 같아요. <laughs> 라우리 마카넨이라든지 그리고 콜린 섹스턴이라든지 뭐 유타가 보면은 뭐 조던 클락슨도 있고 콘리도 있고요. 뭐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보니까 정신을 차리고 보니까요. 자, 최근 다섯 경기 멤피스는 삼 연승 달리고 있고, 자, 그리고 최근 다섯 경기 보스턴은 그냥 삼 승 이렇게 거뒀습니다. 자, 최근 다섯 경기는 멤피스나 보스턴이나 둘 다 승리할 수 있다라고 나오고요. 전반적인 스탯은 보스턴이 조금 더 좋다, 뭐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멤피스와 보스턴, 네, 요 경기는요 칠 점 오 멤피스, 십일 점 오 보스턴. 티비에스 값이 딱 사 점 차이가 나는데 핸디를 사 점 오를 줬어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보스턴 일반승만 가고 멤피스는 back-to-back입니다. 자, 댈러스와 브루클린, 네, 저 경기 전 내일 저 경기를 볼 것 같은데 이 경기를, 아이고, 이 경기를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댈러스 최근에 뭐 나쁘지 않습니다. 좋습니다. 최근에 다섯 경기 중에 사 승 거뒀고요. 자, 브루클린, 우리 어빙이 억제기였다, 뭐 범인이 어빙이었다, 뭐 이런 이야기가 있죠. 자, 최근 다섯 경기 중에 원정 경기 중에 삼 승 거뒀습니다. 자, 그리고 맞대결 펼쳤었을 때는요, 달달, 보달, 달, 댈러스가 사 승 일 패로 확실히 앞서고요. 자, 최근, 어, 댈러스 홈 경기력이나, 어, 브루클린의 원정 경기력이나 둘 다 승리할 수 있다라고 나오는데 브루클린 원정 경기력이 스탯은 더 좋습니다. 자, 그리고, 어, 맞대결 펼쳤을 때는 댈러스가 사 승 일 패로 앞섰듯이 댈러스 쪽 승리 사이드를 줬고요. 백이십칠 대 백이십사. 전반적인 스탯들을 봤었을 때는 댈러스가 좀 더 좋아 보입니다. 자, 그리고 최근 다섯 경기 댈러스 지금 삼 연승 달리고 있고 최근 다섯 경기 중엔 사 승 거뒀습니다. 그리고 브루클린은 네, 지금 삼 승 거뒀습니다. 자, 홈과 원정이 네, 구분되지 않은 그냥 내리 네 경기를 다섯 경기를 보면은 댈러스나 브루클린이나 둘 다 승리한다라고 나옵니다. 그런데 최근에 요 스탯들을 보면은요, 브루클린이 더 좋기는 해요. 어, 브루클린이 야, 뭐라도 한번 해보자, 아니면은, 어, 케빈 듀란트가 알고 보니 그냥 독고다이였다, 뭐 이런, 어, 독고다이로 뛸 때가 더 잘한다, 뭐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요거는 댈러스 십 점, 어, 브루클린 칠 점으로요. 뭐 삼 점 차이가 나는데 댈러스가 마이너스 육 점 오를 받았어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일반 승패는 댈러스를 보는데 저는 요거, 어, 핸디는요. 네, 브루클린 육 점 오로 양방빵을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마지막으로 클리퍼스 대 클리블랜드 클클 대전. 아, 사실 요, 요번 시즌 초에, 예, 아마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느바에서는 제일 좋아하는 팀이 클리퍼스입니다. 그리고, 예, 이십일 세기, 예, 카조향, 아, 카조향이죠. 네, 조던의 향기가 나는 카와이 레너드, 뭐 제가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선수인데 현재 현존하는 리그 선수 중에서는 클리퍼스가, 네, 이렇게 삽을 풀 줄은 몰랐습니다. 자, 클리블랜드와 클리퍼스의 경기 마지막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자, 클리퍼스는요, 최근에 홈에서 네, 이긴 적이 별로 없습니다. 예, 요번 시즌 개막을 하고 홈에서는 다 졌어요. 이길 때가 한번 된 것 같기도 하네요. 참고로 두 팀은 다 back-to-back 일정이고요. 클리블랜드는 지금 원정 사 연승 거두고 있습니다. 자, 맞대결은요. 클리퍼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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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리블랜드, 클리블랜드. 최근 두 경기는 클리블랜드가 다 경기를 잡아냈습니다. 자, 홈과 원정이 구분된 경기, 클리퍼스의 홈 경기와 어, 클리블랜드의 원정 경기. 이렇게 보더라도 신기한 게 클리퍼스가, 어, 지금 홈에서 별로 이긴 적이 없는데 경기력은 괜찮다고 나오네요. 네, 뭐 야투율이 사십팔 퍼센트, 삼 점 삼육, 자유투 칠십이, 되게 낮네요. 근데 클리블랜드가 훨씬 좋아요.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자, 맞대결 다섯 경기는요. 그래도 클리퍼스가 아직까지 삼 승 이 패여서 그런지 클리퍼스 승리 사이드 이렇게 줬고요. 전반적인 경기력 봤을 때 클리퍼스가 조금 더 좋아 보입니다. 자, 최근 다섯 경기 그냥 내리 보면은요. 클리퍼스는 이 승밖에 없는데 휴스턴이랑 샌안토니오 이런 약체팀한테만 승리를 거뒀고 약체 of 약체인 오케이씨한테도 졌습니다. 자, 그리고 클리블랜드는 다 이겼습니다. 뭐 강팀, 약팀 거-, 가릴 것 없이 그냥 다 잡아냈습니다. 자, 최근 다섯 경기 보면은요. 클리블랜드만 승리한다라고 나오고 스탯 같은 케이스 백삼십오 대 백십칠, 이에프에프 수치는 클리블랜드가 더 좋습니다. 자, 이 경기 펼쳐보면은요. 클리퍼스 육 점, 클리블랜드 십일 점으로 뭐 클리퍼스는 내일 뭐 카와이 레너드, 존 월 다 못 뛰고 클리블랜드는 우선 다 들어가 있는데 이 경기에서 한번, 어, 불태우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입니다.
네, 토니볼에서는 이 경기 네, 클리블랜드 일반승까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니볼, 네, 오늘 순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는 이제 엔비에이는 하루 쉬었다가 아, 이제 목요일날 목요일 경기로 찾아뵐 예정이고요. 토니볼의 데이터 분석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토니볼의 경기를 참고하셔서 경기에 참여하시게 되면은 소액으로 소소하게 재미로만 하시는 것 당부드립니다. 감사합니다.